네, 안녕하십니까. 믿을 수 있는 중고차 삼덕모터스 강동진 이사입니다. 오늘 출고할 차량은 더 K9 18년식 모델이고 3.3 터보 AWD 4륜 들어간 모델입니다. 이 차량은 지금 경기도 부천에서 차를 안 보고 고객님께서 저랑 상담하시면서 탁송으로 지금 어제 밤에 8시 반 정도에 내려왔어요. 8시 반 정도에 내려와 가지고 지금 아침에 차를 한번 둘러볼 건데 같이 한번 차를 한번 둘러보시죠. 차가 구하기가 굉장히 힘든 차입니다. 고객님께서도 지금 몇 달을 알아보시고 다른 이제 지인 소개로 부천에 있는 딜러분이랑 상담을 이뤄지는 과정에서 또 그게 흐지부지 되면서 저한테 다시 연락이 왔거든요. 처음에는 이제 차를 안 보고 내리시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거부감이 드시죠. 당연히 거부감이 드시는데, 장인어른분께서 저희가 순천에 이제 본점이 있을 때 K9 차량을 출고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이게 상담 과정이 이루어지면서 저희가 하는 게 너무 믿음직스럽고 해서 저희 이 차량을 안 보고 내린 거죠. 외관이 화이트 색상에 실내가 베이지 들어간 모델이 전국에 한 10대? 10대에서 20대 정도도 안 돼요. 그리고 총 지금 더 K9 총 대수가 한 100대? 100대 정도 안 되는 모델이어서 좀 구하기 힘든 차량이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보시면은 이쪽에 휠기스가 약간 있는데, 이거는 그 차주분께서 저한테 말씀을 해주셔서 고객님한테 다 말씀드리고 차를 내렸고, 또 이쪽에 보면은 약간의 붓터치가 돼 있어요. 약간의 붓터치가 이쪽에 살짝 돼 있는데, 차 내부를 한번 살펴보면은 <clears throat> 어때요? 한번 봐보실래요?
뒤쪽에도 원래 이렇게 설치가 원래 돼서 나오는 건가요?
이거는 이제 뒷좌석 암레스트인데, 이거는 대형차에는 거의 다 들어가는 옵션이라고 보시면 되고,
아니네요. 내부 굉장히 깨끗하네요.
굉장히 깨끗하죠. 이 베이지 시트가 굉장히 관리하기가 힘들거든요. 근데 전 차주분께서 관리를 좀 잘 하신 것 같긴 해요. 근데 지금 고객님도 처음에는 베이지 시트를 사용 안 하신다 그랬어요. 왜 그러냐면 아무래도 저희도 <clears throat> 이렇게 차를 안 보시고 지금 막 출고랑 이런 걸 하면은 저희도 솔직히 걱정되는 건 똑같아요. 왜 그러냐면은 항상 뭐 저희 믿고 하시는데 혹시나 뭐 좀 고객님이 생각했던 거랑 좀 많이 틀리다 이래 버리면은 저희가 할 말이 없거든요. 저희를 믿고 하신 건데, 근데 뭐 그런 경우는 거의 없어가지고 지금까지. 그래도 하루 잡으셔야 돼요. 반나절은 잡으셔야 돼요.
시간을.
네. 이거 한번 깜빡이 한번 여보실래요? 저는 이게 굉장히 신기하더라고요. <laughs> 지금 설명서도 다 있고, 여기 보시면은 이 락이 있어요. 락이 이게 뭐냐면 트렁크 못 열게 하는 거거든요. 이게 혹시 나중에 막 애들 있으니까 애들이 막 장난치다가 막 여기 누를 수도 있어요. 고객님, 그러면은 저랑 같이 저희 거래처 가서 점검 한번 해보시고 하부 한번 띄워보시고 같이 가시게요.
네네.
고객님이 차량은 좀 마음에 들어 하시던가요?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마음에 드신다고 하네요. 네, 사진에서 봤던 것보다 더 훨씬 마음에 들고, 실제로 보니까 뭐 실내 외관이나 다 깨끗하고 이쁘다고 하시고, 원래 저도 몰랐는데 <clears throat> 고객님이 그랜저 IG 이제 페이스리프트 된 차량을 신차 계약을 해놓은 상태였는데 너무 좀 늦게 나오고 해가지고 잠시만요. 아, 네, 과장님. 네네. 네. 지금 키로수는 24,000이고 신차 AS가 다 남아있어서. 네.
예, 크게 뭐 문제될 건 없는 것 같은데.
지금 뭐 당장 손봐야 될 때는,
손봐야 될 건 하나도 없으신데요. 타이어부터 해가지고.
아, 지금 당장요?
네네네.
네. 네. 아, 그러면은 차는 이제 뭐 당장 교환해야 될 건 엔진 오일.
차는 뭐 크게 이상은 없으시네.
네.
당장은 뭐 엔진 오일이 급한 건 아니세요.
네.
네.
한번 교환하고 타면 좋다.
그러죠. 교환하고 타시면 좋죠.
필터나 이런 건, 에어 필터 이런 건 교환.
그런 것도 이제 어차피 하시는 김에
같이.
가서, 예.
하시면 되실 거예요. 다 해줄 거예요, 아마 기아에서. 네, 쿠폰에.
지금 보시면은 크루즈가 지금 스마트 크루즈로 바뀌어 있어요. 이거는 근데 몇 킬로 이상 나가야 되거든요. 보통 내가 크루즈 컨트롤 하면은 크루즈 누르고 위아래 플러스 마이너스 하면 크루즈가 걸려요. 그러면서 이걸 눌러주시면 되거든요. 이제는 이건 차가 거예요. 제가 조정을 해줘야 돼요. 이걸로.
베이지색인가 브라운 같은 그리고 요거는 이제 키링인데 이렇게 저희가 뭔가 각인을 해가지고 네, 이렇게 드려요. 이렇게 드리는데 요거는.
일전에 저희 장인어른이 구입하셔가지고 장인어른이 강력하게 추천해 주셔가지고, 그리고 또 제가 옆에서 이렇게 차 구입 과정이 진행된 걸 보면서 이제 신뢰감이 많이 형성돼 가지고 저도 이번에 태어나 처음으로 중고차를 구입하는데 이제 믿고 맡기게 되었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가격이 좀 나가는 차량인데 한 번도 안 보고, 더군다나 이제 이사님도 한 번도 뵌 적도 없는 분인데, 그걸 약간의 불안감은 있었지만 그래도 이제 서 대표님에 대한 믿음이 워낙 강해가지고 믿고 다 진행했는데 좀 급하게 한다고 제가 너무 재촉한 부분도 많고 일 진행도 좀 급작스럽게 부탁한 것도 많은데 한 번도 불편해 하시지 않고 최선을 다해가지고 일 처리해 주신 모습에 더더욱 더 신뢰감이 쌓여가지고 좋은 거래가 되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예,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셨어요.
아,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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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늘 그 차 샀거든요. 덕분에 좋은 차 샀습니다.
네네. 아, 차는 마음에 드셨어요?
예, 예, 예.
아, 예, 예.
조용하고, 예, 예. 예, 가격도 저렴하고, 영업을 그분이 엄청 잘하시네요.
네.
친절하고.
아, 그러신가요?
예, 예, 예,
예, 예. 아무튼 만족해 하셨다니 다행입니다.
예, 예,
저희 광주에 있으니까 운행하시다가 뭐 이상 있거나 뭐 궁금한 거 있으면 뭐 제가 됐던 아니면 강동진 이사가 됐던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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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 예.
네.